자, 안녕하세요. 한강민입니다. 현재 바베길드에 있고요. 뭐 영상 찍어야 되나 이거? 뭐 영상 찍어야 하나 이거? 다들 지금 접을 준비 하셨죠? 예. 특히 이제 암요정맘들, 저와 같은 이제 암요정 마미들은 지금 이제 우리 아들 닉스가 이제 닉스킴이 이제 좀 승진을 하나 했더니 승진이 취소를 했네요. 이제 사람 구실 좀 하나 했더니 그대로 이제 병신이야. 사람 구실 좀 하나 했더니 그대로 병신. 나 점령전 칼 다 썼지? 오케이. 야, 그리고 나는 솔직히 요즘 마음에 안 들어. 난 뭔가 마음에 안 들어 요즘. 요즘 그리고 잠깐만. 에픽세븐 얘기해서 좀 미안한데 참고로 에픽세븐이 지금 한국은 모르겠어요. 한국은 모르겠는데 이제 미국 구글 앱스토어 지금 매출 3위로 뛰었어요. 그리고 서머는 7위. 제가 지금 서머를 10년간 하면서 구글 앱스토어 매출 순위 봤을 때 에픽세븐이 서머보다 높았던 적이 있었나? 제가 알기로 거의 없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한두 번 뭐 있었을 수도 있겠죠? 가끔. 진짜 막 1년에 한 번? 잠깐? 내가 볼때 없었던 것 같아. 서머가 항상 항상 위였어. 근데 지금 예, 에픽세븐이 지금 뛰었어요. 3위, 예, 서머는 7위. 다 이유가 있어요, 얘들아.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게 그냥 형 알잖아. 형 지금 서머 영상 거의 한 9년간 올렸거든요. 9년간 올리면서 항상 얘기하는 것들이 없는 얘기를 저는 한 적이 없어요, 여러분. 저는 없는 얘기 막 지어서 하고 김피디는 막 무죄인데 존나 살인자 취급하고 저는 그러지 않거든요. 근데 제가 이렇게 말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. 이게 있다니까.
아, 근데 참고로 나 이유를 모르겠는데 내 에픽세븐 지금 계정 진짜 존나 축캔 것 같아. 아, 농담 안 하고 최근에 나온 그 월광 몬스터 그 저 뭐야, 하르세티? 그러니까 에픽세븐에도 지금 풍드나 풍드래곤 나이트 같은 그런 캐릭터가 지금 최근에 월광으로 하나 나왔거든요. 하르세티라고 여자 무슨 여왕 느낌 뭐 그런 애 있어요. 약간 미친년 같이 생기네. 약간 불광동 미친년 약간 이런 느낌. 근데 어 얘가 이제 새로 나왔는데 제가 신비 메달이라고 이게 약간 이제 서머로 치면은 약간 좀 각소 같은 느낌? 약간 그런 건데 이제 50개가 한 장이야. 50개가 모이면은 이제 하나 뽑을 수 있어요. 약간 각소 같은 느낌이에요. 서머에서. 이제 제가 이게 그 이 신비 메달이 100개가 있었어요. 100개면은 이제 두 번 뽑을 수 있겠죠? 두 번 뽑았는데 나왔어. 그게 비담이 월광 새로 나온 그 신캐 있죠? 풍드래곤 나이트 스킬 갖고 있는 그 하르세티 얘가 나왔다니까? 두 장 만에? 깜짝 놀랐어. 아, 진짜 저는 현질 진짜 단 한 푼도 안 썼어요. 단 한 푼도 안 쓰고 지금 며칠 안 됐는데 벌써 월광 몬스터가 7개야. 아니 뭐 공짜로 주는 거 말고 뭐 집빌 뭐 이런 거 말고 뽑은 게 7개야. 지금 일주일 정도 했나? 일주일 했는데 지금 서머 10년 한 거에 지금 반만큼 뽑았어. 그러니까 이게 매출이 올라가는 이유가 있다니까 얘들아. 이 서머 봐봐. 지금 5장 있어요 여러분. 이거 한번 뽑아볼까? 오늘 요거 이제 뽑고 이제 접을게요. 저는 일단 불고조 불사 예, 불매구미 이거는 이제 다른 거 뽑을 게 없어. 다른 게 뽑을 게 없어서 이거 한 거고. 그다음에 물인형술사 얘도 지금 딱히 뽑을 게 없어가지고 이거 했고. 네, 이렇게 했어요. 뭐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. 아, 뭐 이거 딱 깔끔하게 뽑고 불꿈냥이 또 나오네. 제가 지금 진짜 어제 이거 패키지 보고 좀 존나 괘씸했던 게 뭔지 아세요? 저 요거 참고로 요거 한 장 뽑은 거 불꿈냥이 나왔거든요.
와, 멘탈 이거 멘붕 CEO더라 진짜. 내가 어제 이거 벨페 딱 보고 나서 이제 패키지 출시되는 거 보고 김 PD 진짜 괘씸한 게 뭐냐면은 10주년 이벤트라는, 이거는 사실 10주년 이벤트뿐만 아니고 10주년 이벤트에 SWC 이벤트 합쳐진 거죠. 여기서는 지금 번개 35,000개 쓰고 달랑 한 장 주면서 요걸로 맛보기 해놓고 패키지 출시. 그러니까 요걸로 맛을 보고 여기다 이제 돈 쓰라는 거지. 야, 나 이거 보고 조금 뭐야 이거. 여기 지금 암요정, 떡상 뭐 이런 애들 있죠. 이런 애들은 내가 볼 때 아직 잘 지금 사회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모르는 애들이야. 이 지구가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모르는 거야. 지금 암요정 망했어요, 여러분. 그러니까 뭐 망한 건 아닌데, 일단은 뭐 아신 분 아시겠지만은 패시브가 여러 번 안 뜹니다. 그러니까는 네 마리가 다 저항하고 지랄해도 그냥 딱 한 번 떠요, 통찰이. 그러니까 통찰이 여러 번 떠도 공게이지는 한 번만 떠요. 무슨 말인지 아세요? 통찰은 여러 번 떠도 공게이지는 딱 한 번 떠요. 그래서 10%, 10%, 10% 해가지고, 그러니까 뭐 여러 개 저항해가지고 막 통찰이 여러 개, 여러 번 터져가지고 이렇게 뭐 아군 전체 공격 게이지가 뭐 10%, 10%, 10%, 뭐 이렇게 10%, 10%, 10%, 10% 해가지고 뭐 30% 증가하고 40% 증가하고 20% 증가하고 뭐 이게 아니고 최대 그냥 한 번 터져요. 최대. 그리고 통찰 자체도 그렇게 잘 터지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는 좀 그렇죠. 약간 그냥 병풍 느낌. 그래도 이제 암드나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암드나는 그래도 좀 이렇게 자기 딜도 나오고 좀 이렇게 하는 딜탱 역할도 하고 하잖아요. 빈마검 나왔네. 근데 암요정 같은 경우는 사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. 이게 그냥 이게 정상이야. 그냥 풍피에 나오고 그냥 많은 거야. 풍피에 뭐 불뱀, 물실프. 그러니까 이런 여기에다 돈 쓰시면 안 돼요, 여러분. 제가 요거 산 이유는 저는 사실 이거 뽑을 생각이 없었어요. 어차피 안 나오는 거 알고 있었거든요. <laughs> 뽑을 생각 없었는데 여러분들의 돈, 이 영상을 보는 수천 수만 명의 유저들의 저금통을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저 자신을 희생하는 겁니다, 여러분.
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암요정은 뭐 공카 글 보니까는 조금 개념 글이 몇 개 있었는데, 이 암요정이라는 캐릭터 자체가 덱 압축력이 그렇게 좋은 게 아니야. 그렇게 좋지가 않아. 공속 리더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반각이 있는 것도 아니고 딱히 뭐 힐, 뭐 면역 뭐 이런 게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딜이 잘 나오는 것도 아니고 딱히 그렇게 좋은 스킬들이 없어 사실. 그러니까 어쨌든 이 실레나라는 걸 하려면은, 실레나라는 걸 하고 실레나에서 이기려면은 결국 뭐 딜이 잘 나온다든가 뭐 상대방한테 좀 치명적인 데미지 준다든가 뭐 아니면은 데미지를 안 주면은 대신에 뭐 아군을 잘 살린다든가 뭐 이런 게 있어야 되거든. 그래서 유지력을 뭐 갖는다든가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둘 중 하나는 있어야 돼. 야남생. 아니면 뭐 적 상대방을 다 이렇게 뭐 CC기를 막 잘 건다든가 뭐 그런 게 있어야 돼요. 근데 암요정은 아무것도 없죠 그게. 뭐 공속 리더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딜이 잘 나오는 것도 아니고 뭐 전체 반가를 거는 것도 아니고 뭐 아군 유지력을 늘리는 것도 아니고 뭐 그렇기 때문에 덱 압축력도 구리거든. 그런데 지금 패치를 벨페 상향을 받은 것도 결국 최대 10%. 좀 그렇죠. 뭐야 이거? 비스나이퍼? 아, 소환 족같다. 어떻게 이게 족같을 수가 있지? 응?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어차피 저는 원래 기대 안 했어요. 저는 요즘 이제 에픽세븐 하고 있기 때문에 예의상 조금 이제 패키지 몇 개 샀고, 그리고 이제 우리 사랑하는 유저분들, 저와 같은 이제 개돼지 같은 개돼지 여러분들의 이제 저금통을 지켜주기 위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. 제가 이제 희생을 해가지고 요런 거 딱 보면 이제 좀 지를 맛이 없어지잖아, 이남생. 나는 진짜 어제 그 패키지 딱 나오는 거 보고 하, 진짜 밥맛 떨어지더라고 조금. 10주년 이벤트라는 데서는 딸랑 한 장, 딸랑 한 장 주고 요걸로 사람들한테 이제 맛을 좀 보게 한 후 패키지 돈벌이. 좀 그렇더라. 요즘 김 PD가 약간 조금 하는 짓이 살짝 밥맛이야 조금. 약간 조금 비호감? 좀 그래.
그래서 실내, 야, 잠깐, 근데 이제 암유정 조금 뭐 패치 받았으니까 한번 써볼까? 실내나 한 두 판만 해볼게요. 아, 그리고 지금 이번 실레나, 지금 스페셜 리그 실레나가 지금 이 룰이 뭐냐면은 이제 프리밴이거든요. 나는 요 프리밴을 그냥 일반 실레나 있죠. 우리 정규 시즌, 정규 시즌에 그냥 도입하는 게 난 좋지 않나 생각이 들거든요. 왜냐면은 난 개인적으로 얘 싫어해. 씨, 어디 갔어? 데빌 메이든. 이게 족같아. 나는 이 프리밴 진짜 좀 괜찮은 것 같은데. 그러니까 이거를 프리밴을 게임에 들어가서 프리밴을 하는 게 아니고 그냥 프리밴을 할 거를 그냥 정해놓고 들어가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아세요? 난 되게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, 그렇게 하면. 근데 요런 데서는 암요정을 쓰는 게 의미가 있나? 암요정을 어디다 쓰지? 글쎄, 암요정을 여기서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겠네. 음... 여기서 암요정 써야 돼? 음... 아, 왜냐면은 딱히 약화효과 한 애들이 없잖아. 아, 그러니까 이래서 암요정이 문제라니까. 암요정 아무데나 비교하는 사람 되게 많았거든요. 근데 제가 그랬죠? 제가 어제도 영상에 말했잖아. 너무 이렇게 오버할 필요 없다고. 나와봐야 안다고. 이 게임은 나와봐야 알아. 야, 근데 잠깐만. 얘네 빠르다. 이거 뭐야? 살았어. 근데 이거 다음에, 아, 요거 있구나. 오케이.
근데 폭주 터지면 안 돼. 이거 돼질 수도 있어. 아, 잠깐만. 해제했네. 아이쌍. 되게 끈질기네. 이기고 싶은가? 쉽죠? 암요정 어디다 쓰지? 통찰로 인해서. 그리고 또 문제가 뭔지 아세요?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죠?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하잖아. 내가 없는 얘기 하지 않는다니까? 이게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항을 뜬다는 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. 그러니까 순수 저항 때문에 뜰 수도 있고, 원래 아시죠? 절대 저항. 절대 저항 때문에 저항이 뜰 수도 있고, 또는 내가 가지고 있는 효저 수치 때문에 저항이 뜰 수도 있고, 그리고 이제 통찰도 이제 암요정이 있으면 이제 통찰 때문에 저항이 뜰 수도 있고. 근데 이제 일단 마법이 딱 들어올 때 절대 저항 그리고 저항 수치 요거에서 먼저 필터가 돼요. 필터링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잠깐만, 내가 지금 저항이 뜬다? 라고 해서 이게 꼭 통찰 때문에 저항이 뜨는 게 아니에요. 뭔 말인지 아시죠? 아, 여기서 이제 암요 한번 써봐도 되겠다. 암요였지. 여기 있다. 암요정. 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.
일단은 물 그림자를 밴을 한다는 가정하에 잠깐만, 얘한테 돼지려나? 모르겠다. 가보자. 근데 암요정으로 이스로 쿨 하나 밀 수 있지 않나? 봐야겠다. 그래서 오히려 효저 리더를 안 하는 게 통찰에 유리할 수도 있어. 뭔 말인지 아시지? 그러니까 효저가 너무 높잖아? 그러면은 이 뭐야 이거 씨발 뭐, 씨, 뭐 저항 못해. 뭐 이런 족 같은 캐릭터가 다 있어. 야, 이 새끼야. 새끼 이거 미친 거 아니야? 어, 잠깐만. 아이고. 아, 아니 잠깐만. 스킬을 요거 쓰는 게 아니었는데. 아, 퍽. 좆됐네. 아, 요즘 에피세븐만 했더니 감을 좀 잃었어. 미안해. 이게 저거를 저걸 했었어야 했어. 하, 그 피 바꾸는 거, 피 바꾸는 거 아시죠? 그걸 했었어야 했어. 어, 돼지겠는데? 씨발. 좆됐네.
<laughs> 암요정 쓰레기예요, 여러분. 막 뭐 패시브도 한 번도 안 터졌잖아. 그대로 쓰레기. 근데 암드나가 사귄 게 뭐냐면은 그냥 아무 때나 쓸 수 있어. 암드나는 그냥 아무 때나 쓸 수 있어. 근데 이제 암요정 같은 경우는 약화 효과 거는 애, 그러니까 약화 효과가 통찰에 의해서 저항되는 것도 빡세고, 절대 저항 있지, 저항 수치 있지, 요거를 다 걸른 후 그 다음에 통찰이 터져야 돼요. 그런 것도 있고, 또 약화 효과 안 걸면서도 팬 애들 많잖아. 그러니까 뭐 굳이 그러니까 암드나랑은 조금 조건 자체가 그냥 너무 차이가 나지. 암드나는 그냥 골라도 돼. 그냥 골라도 돼요. 그냥 골라도 공개이자가 팍팍 증가한단 말이지. 그리고 또 암드나는 또 중첩을 터지잖아요. 근데 암요정은 조건도 까다로운데 또 중첩도 아니야. 맥시멈 10%. 그러니까 이게 여전히 불구다. 여전히 불구. 형배 안 사기 잘했어요. 여하튼 시험세고요. 제가 다음에 또 할게요. 안녕.